국제구호개발 엔지오 굿피플은 힘겨운 삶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위한 응원이라는 주제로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사랑의 선물 꾸리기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이웃에게 위로와 응원을 전하고자 준비한 나눔 행사입니다. 이번 굿피플 사랑의 선물 꾸리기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여 진행했고 미혼모 및 취약계층 사천 가정에 선물 박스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굿피플에서 소외된 계층을 섬기자 하는 마음으로 어, 귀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이 손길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저는 굿피플 사역이 더욱더 크게 확장되어서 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대에 정말 고통당하는 우리 이웃 나라에까지도 사랑이 계속 확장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번 사랑의 선물 꾸리기 선물 박스에는 다양한 식료품과 방역물품이 들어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운 소외계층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굿피플은 취약계층 미혼모 육십 가정에 한 가정 최대 이백만 원의 생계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일반 가정보다 청소년 한부모 가정이 더욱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굿피플과 우리 굿피플 후원자님들의 도움으로 이들의 삶과 생활에 더욱더 큰 힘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취약 대상자별 맞춤 지원 사업으로 시작된 이번 행사를 통해 소외된 우리 이웃들에게 큰 사랑과 희망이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만드는 변화의 시작. 굿피플 사랑의 선물 꾸리기. 굿피플과 후원자 여러분이 함께 만들어갑니다.